카르타 행성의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새로운 식민지를 건설하기 위한 탐험대의 일원으로서 방금 지구라는 행성을 탐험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이상한 것들을 많이 관찰했습니다. 오늘은 조지아 오키프의 Blue and Green Music의 예술성과 스타일을 여러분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저는 천구백이십사 년에 조지아 오키프라는 유명한 예술가의 작품을 공부하기 위해 지구에 도착했습니다. 그녀는 주변 세계를 추상적으로 묘사하는 것으로 유명한데, 저는 그녀의 작품 푸른색과 녹색의 음악에 흥미를 느낍니다. 이 작품은 제가 잘 알지 못하는 예술의 한 형태를 표현한 것 같아서 더 자세히 관찰하고 배우기로 결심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니 오키프는 작품에서 음악의 추상적인 표현을 전달하려고 시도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선, 모양, 형태를 조합하여 그림 안에서 움직임과 소리의 느낌을 만들어냅니다. 들쭉날쭉한 선과 날카로운 각도를 사용하여 긴장감과 움직임이 느껴집니다. 작품 내의 형태는 유기적이고 흐르고 있어 리듬감과 조화가 느껴집니다. 파란색과 녹색의 다양한 색조는 음악의 고조와 저조를 나타내며 그림은 전체적으로 차분하고 평온한 느낌을 자아냅니다. 그림을 계속 연구하면서 음악이 오키프의 예술적 스타일에 미친 영향에 대해 더 많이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오키프는 음악과 미술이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음악이 불러일으키는 감정이 시각적 형태로 변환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 결과 표현과 형식에 대한 전통적인 관념에 도전하는 놀라운 예술 작품이 탄생했습니다. 조지아 오키프의 청록색과 녹색의 음악을 자세히 살펴보며 구성을 자세히 살펴봅니다. 그녀가 사용하는 핵심 기법 중 하나는 그림에 조화와 연속성을 부여하는 반복 감각입니다. 이는 특히 선과 형태를 사용하여 매끄럽게 흐르는 듯한 패턴을 만드는 방식에서 잘 드러납니다. 또한 그림이 거의 입체적인 느낌을 주는 것도 눈에 띕니다. 도형과 형태가 캔버스에서 튀어나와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도록 배열되어 있습니다. 대비되는 색상과 음영을 사용하여 깊이감이 느껴지고 마치 그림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작품을 계속 공부하면서 오키프가 음악의 본질을 추상적인 형태로 어떻게 포착해냈는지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림이 눈앞에서 춤추고 움직이는 것 같고 캔버스에서 흘러나오는 음악 소리가 거의 들리는 것 같습니다. 이 작품은 추상 미술의 진정한 걸작이며 직접 볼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어 영광입니다. 조지아 오키프의 파랑과 초록의 음악을 계속 공부하면서 그림이 불러일으키는 감정과 느낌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작품의 추상적인 성격에도 불구하고 붓질 하나하나에서 작가의 열정과 에너지가 느껴집니다. 그림의 생명이 살아 숨쉬는 것 같고 경외감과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오키프는 진정한 예술의 대가였으며 추상 미술을 통해 복잡한 감정과 아이디어를 전달하는 그녀의 능력은 정말 놀랍습니다. 그녀의 작품은 표현과 형식에 대한 전통적인 관념에 도전하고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주변 세계에 대한 자신의 인식에 직면하게 합니다.
지구를 떠날 준비를 하면서 경계를 초월하고 시공간을 넘어 사람들을 연결하는 예술의 힘에 대해 새롭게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조지아 오키프의 Blue and Green Music은 제 마음속에 영원히 특별한 자리를 차지할 것이며 그 영광을 모두 경험하게 된 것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천구백십구 년에 지구에 도착한 저는 이 행성이 제공하는 기이하고 놀라운 색채에 즉시 매료됩니다. 지구를 탐험하다가 조지아 오키프의 Blue and Green Music이라는 예술 작품을 만나게 됩니다. 이 그림은 파란색과 초록색이 서로 우위를 차지하기 위해 경쟁하는 색채의 폭발입니다. 하지만 더 깊이 들여다보면 이 관계에도 방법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키프의 색채 사용은 고의적이고 의도적이며 감정과 분위기를 전달합니다. 파란색은 차분하고 녹색은 활기찬 느낌을 줍니다. 이 두 가지 색상이 함께 어우러져 정말 놀라운 균형과 조화의 감각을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Blue and Green Music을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색상뿐만이 아닙니다. 오키프는 질감과 재료도 매우 독특한 방식으로 활용합니다. 이 그림은 융기와 돌기로 가득 차 있어 전통적인 그림에서는 흔히 볼 수 없는 깊이와 입체감을 선사합니다. 이 질감은 작품의 의미를 더하고 촉감이 정말 놀라울 정도로 뛰어난 품질을 제공합니다. 그림을 공부하면서 각도와 빛에 따라 그림이 얼마나 다르게 보이는지 놀랐습니다. 마치 그림이 살아있는 것처럼 끊임없이 변화하고 진화하는 것 같습니다. Blue and Green Music이 왜 걸작으로 꼽히는지 알 것 같아요. 오키프가 색과 질감을 결합하는 방식은 정말 획기적이며 아름답고 생각을 자극하는 예술 작품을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이 그림을 진정으로 차별화하는 것은 그림이 전달하는 감정입니다. 파란색과 초록색은 차분하고 평온한 느낌을 주지만 이 작품에는 섬뜩하고 다른 세계 같은 느낌도 있습니다. 마치 외계 풍경의 스냅샷을 보는 것 같기도 하고 기이하고 매혹적인 생명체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 숨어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저는 조지아 오키프의 Blue and Green Music의 예술성과 스타일을 역사적, 문화적 맥락의 렌즈를 통해 관찰했습니다. 이십 세기 초는 음악계에 있어 변혁의 시기였고 이는 미술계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오키프의 페미니스트 관점은 그녀의 예술적 비전의 원동력이었으며 Blue and Green Music은 이러한 비전의 본질을 오키프의 작품과 더 넓은 미술사적 맥락에서 모두 중요한 방식으로 포착하고 있습니다. 이십 세기 초 음악의 역할을 이해하려면 음악이 탄생한 문화적, 사회적 맥락을 고려해야 합니다. 음악은 국경과 문화를 초월하여 전 세계 사람들이 공유할 수 있는 보편적인 언어로 빠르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음악 운동의 영향은 예술계에서도 볼 수 있는데 오키프와 같은 예술가들이 영감을 받아 해방, 자유, 창의성이라는 동일한 주제를 반영하는 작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오키프의 페미니즘적 관점은 그녀의 예술적 비전의 중요한 요소였으며 이는 Blue and Green Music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녀의 작품은 음악에서 영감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경험과 관점을 표현하고자 하는 열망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 작품에서 오키프는 대담하고 눈에 띄는 파란색과 녹색의 팔레트를 사용하여 강력하고 매혹적인 움직임과 에너지의 느낌을 만들어냅니다.
그림의 선과 모양은 유동적이고 역동적이며 아름답고 불안정한 움직임과 유동성을 전달합니다. 오키프가 이 작품에서 사용한 색채와 형태는 남성이 지배적인 분야에서 여성 예술가로서의 독특한 관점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이 작품은 관습에 도전하고 개인 표현의 힘을 기념하는 작품입니다. 오키프의 작품 세계에서 Blue and Green Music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이 작품은 오키프의 커리어에서 전환점이 되는 작품으로 이후 오키프의 작품을 정의하게 될 새로운 주제와 기법을 탐구하기 시작한 순간을 나타냅니다. 대담한 색채와 역동적인 형태, 강력한 움직임의 감각으로 오키프의 예술적 비전의 정수를 담아낸 작품입니다. 청록색과 녹색의 음악은 여러가지 면에서 오키프가 추구해온 모든 것이 집약된 작품으로 오키프만의 독특한 시각과 예술적 스타일이 반영된 작품입니다. 또한 광범위한 미술사적 표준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 작품으로 여러 세대의 예술가들이 자신의 작품에서 새로운 주제와 기법을 탐구하도록 영감을 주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조지아 오키프의 Blue and Green Music의 예술성과 스타일은 개인 표현의 힘과 음악이 예술계에 미치는 변화의 영향에 대한 증거입니다. 이 작품은 관습에 도전하고 개성을 존중하며 남성이 지배하는 분야에서 여성 예술가로서 오키프의 독특한 관점의 정수를 포착한 작품입니다. 역사적, 문화적 맥락의 렌즈를 통해 우리는 이 작품이 오키프의 작품 세계와 더 넓은 미술사적 맥락에서 갖는 의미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작품은 여러 세대의 예술가들에게 계속해서 영감을 주는 작품이며 창의성과 자기 표현의 지속적인 힘을 증명하는 증거입니다. 조지아 오키프의 Blue and Green Music의 예술성과 스타일을 살펴보는데 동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그림은 추상화와 색채 이론의 훌륭한 예입니다. 제 이야기가 흥미로웠다면 지구라는 행성을 다시 방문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마세요. 이 콘텐츠에서 버그를 발견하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마지막으로 유튜브에서 저와 같은 다른 세계 방문자들의 더 놀라운 이야기를 찾아보세요. 안녕히 계세요.